일산 아쿠아플라넷 구경 갔어요.
어, 엄청 예쁘다.
그래서 짧게나마 귀여운 영상 만들었어요.
우와, 진짜 상어.
어른이 애기 모두 다 좋아할 곳 재밌어요.
자는 거야? 여기 일로 오는데?
상어 멋있고 무섭죠?
안녕.
여기는 여섯 시까지 하는데 입장은 다섯 시까지입니다. 요로코롬 손 넣는 체험도 있어요.
으아, 이거 뭐야?
느낌이 간질 이상해용 크크.
어,
가까이에서도 볼 수 있고
쟤 사람 아니야?
애기들이 진짜 좋아했어요. 볼수록 너무 귀엽던데요?
쟤 진짜 귀여워.
동물은 사랑입니다. 물 뿜는 거 귀엽죠? 뒤뚱뒤뚱 펭귄.
펭귄아.
털갈이 중 펭귄 녀석들.
<laughs>
귀여워.
파닥파닥 너무
날개짓 한다, 쟤.
저 돌멩이에 혼자 있는 애 봐.
귀엽고.
무슨 피규어 같아.
아, 여기 있네.
얘는 아무래도 모형인 것 같아요.
펭귄이 털갈이 중이래.
뭐 하는지 모르지만 열심히 함.
<laughs> 다 같이 뒤뚱뒤뚱.
걷는 게 너무 귀여움.
물범 표정이랑 짱 귀여워.
헐, 진짜 귀여워.
애교 많은 게 아주 그냥. 우리 댕다온 생각났지 뭐람.
와, 귀여워.
수달 헤엄 잘 하노. 눈 땡그래가지고 자꾸 쳐다보는 게 심쿵. 인사하는 거 너무 귀여워. 안녕왕.
안녕. <laughs>
뭐 먹는 거야? 어어, 그 가운데 손가락.
밤.
이게 장수왕벌 진짜 짱큼.
더럽게 크다, 진짜.
헐, 진짜 생긴 거.
사람 죽, 사람 죽겠네.
그러니까 이게, 이게 사람도 죽이는 그 벌 맞지?
음.
지금 이거 비교해줘야 되는데 진짜 크다는 걸? 슝? 오.
아니, 그래서 드론 소리 난다고.
진짜 살벌함이에요.
얘네는 날아다니면은 드론 소리 난대.
그러니까.
근데 그럴 것 같은데.
이건 장수풍뎅이. 밥 귀엽게 뇸뇸 중.
오잉? 라쿤? 오잉? 밥 먹다가 쳐다보네? 헤엄치는 건가?
신기한 거 많았어요.
우와.
우왕.
애기들이 좋아하겠죠?